지금부터 제6차 시민숙의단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네, 분과토론 시작하겠습니다.
세 개 분야를 전체 짝꿍이랑 하시는 거고요.
그런 자원, 산림자원은 아주
분야를 갖다 우리가 딱 중심을 잡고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거제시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그런 정체성 수립하는 작업이 꼭 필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이 특산물로 어쩌면 아열대 식품이 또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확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앞으로 이제 거제시가 새로운 먹거리 산업으로 이제 삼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신성장 동력으로 삼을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아이디어를 제안드립니다.
거제도도 관광이 활성화되려고 천만 관광객 가려면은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시민들의 인식 개선이나 재정적인 걸로나 뭐 새로운 기획을 통해서 뭐 좀 해봐야 안 되겠나 하는 그런.
가덕도 신공항이 생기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마이스 작업하기에는 되게 유리하지 않을까.
해안 그 전망대 큰 자연 훼손 안 하면서 도로 따라서 부상열차 같은 거 깔면은 관광 인프라가 좋지 않겠나.
아니면 산책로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그 학습장으로 만들거나 해가지고 생태계를 복원하는 이런 사업을 꼭 해야 될 것 같다.
노인을 위한 지원과 실버타운이 필요하다입니다.
디지털 중독으로 되는 그 사람들을 이제 많이 생겨날 것 같아서 미래에 되면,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시설을 건립하는 헬스케어 도시를 만드는 거를 이야기했습니다.
도심하고 좀 더 연결하고 또 자전거 도로하고도 또 연관해서 그렇게 과제를 도출할 필요가 있다.
방법을 구체적으로 실행을 한다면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할 문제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.
그래서 그런 관광을 하는 선박이나 이런 게 있는 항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.
경관, 이정표, 그리고 그거를 느낄 수 있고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정표, 그리고 시설물, 경관 이런 부분들이 설치가 굉장히 많이 미흡하더라고요.
지금까지 제6차 시민숙의단 토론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예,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